안녕하십니까. 김원장 글씨교실 김봉욱 원장입니다. 초등 연필글씨 삼십일 프로젝트 제오 일째 다섯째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예고하듯이 니은 글자입니다. 니은. 니은 글자인데 니은이 글자 중에서 나나 니일 때와 너 녀일 때와 가로의 모음이 들어갈 때 뭐 니은의 모양이 다르다. 그거만 좀 유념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명을 보면요. 별표 중요하다 그랬죠. 내려가는 획은 사십오 도 점을 찍은 후 이렇게 내려가는데 짧은 세로획을 느낌적으로 살짝 안으로 휘듯이 써라. 이제 가로획 쓸 때 우리가 이렇게 파듯이 써라 이랬는데 이 손글씨는 약간의 고개 기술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야 쓰기가 수월하고 또 써놓으면 깔끔하게 보입니다. 글씨가. 그래서 이제 자꾸 그런 것을 제가 강조를 하는데요. 그냥 무작정 들이대갖고 막 쓰면 안 됩니다. 글씨는. 그러면 글씨가 우리가 배우고 뭐 이런 건 이제 글씨를 예쁘게 보이게 해야 되잖아요. 그럼 글씨가 예쁘게 보이려면 기술이 들어가야 됩니다. 니은을 쓰는데 안 되는 것부터 말씀드릴게요. 그냥 이렇게 써서 안 된단 말이죠. 물론 필기체나 이런 거 써요. 필기체 이런 건 나대로 쓰면 이렇게 씁니다. 근데 이거는 어른들 쓰는 글씨고 초등학생은 그래 쓰면 안 됩니다. 정확히 배워서 나중에 글씨를 빨리 쓰게 되면 저절로 그런 글씨가 나옵니다. 그러면 정확히 쓴다면은 자, 요 부분 있죠. 여기서 약간 이게 지금 제가 빨간 점선을 그어놨죠. 약간 휘듯이 보이죠. 약간 휘듯이 느낌적으로 갔다가 모서리지게 하려면요. 모서리지게 하라고 나오네요. 모서리지게 하려면 어떻게 돼요? 멈추면 돼요. 멈추면. 그리고 아야 이일 때, 아야 이일 때는 이 모음 있죠. 왼쪽을 이 니은이 다 쓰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일 대 이로 해서 이으라 이 말이죠. 자, 써볼게요. 자, 오늘은 이렇게 모닝글로리 노란 연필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연필은 뭐 뭐든지. 하여간 요거는 비연필이네요. 조금 이비하고는 조금 가늘게 나오네요. 이렇게. 이렇게 약간 휘듯이 와서 잠깐 멈췄다가 이렇게 쓰라 이 말이죠. 이렇게. 또 아는 뭡니까? 정 가운데서 뭐 앞에 뭐가 있든 간에 정 가운데서 가운데서 살짝 밑에다가 이렇게 끄면 됩니다. 이렇게. 냐. 자, 여기 살짝 구변이 보이죠? 약간 굽듯이 와서 그대로 갑니다. 이렇게 가서 야를 쓸 때야 바깥으로 잠깐 벌려주듯이 이렇게 눌려 쓰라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쓰지 마라 이 말입니다. 글씨 실컷 써놓고 이렇게 하지 마라 이 말이죠. 이렇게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 천천히 하십시오. 천천히 정확히, 천천히 정확히 이렇게 해서 쭉 해서 여기다 이렇게 이어야 된다. 아야 이일 경우는 이어줘야 된다. 그럼 앞으로 다, 다 글자, 디귿 글자 다 이어주고 라 글자 다 이어줍니다. 그, 그때 가서 다시 얘기하기로 하고요. 요걸 쓸 때 다시 한번 써볼까요? 자, 여기서 일 대 이로 이 길이만 생각 그냥 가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덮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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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냐, 니 이렇게 해서 끝에서 놓아주면 됩니다. 끝에.